주님을 높이는 방법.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니라. 우리는 살아가면서 예수님을 믿는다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따르며 예수님과 함께한다고 늘 생각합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신앙의 연조가 늘어나면서 예수님을 높인다고는 하지만 실상 예수님을 높이기보다는 예수님을 나의 복의 도구로 삼진 않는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또 어느 순간 예수님을 높이기보다는 내 뜻을 관철시켜서 예수님께서 내 뜻대로 움직여 주기를 바라고 있지 않는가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주일마다 예배드리고 기도를 하며 찬양하는 모습들이 주님을 높인다고는 고백하지만 진심으로 주님을 높이고 계십니까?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네가 드러낸 것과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하나님께서 에베소 교회가 수고하고 열심히 한 것을 칭찬하시면서도 하나님에 대한 첫사랑을 잃어버렸다고 책망하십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지만 핍박이 없고 고통이 없고 제재가 없는 자유함 속에서 신앙생활 하다 보니 나도 모르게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고백의 진실함이 퇴색되지는 않는가 생각해 봅니다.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니라. 침례 요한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들은 각자의 방식으로 예수님을 높이고 찬양하며 경외합니다. 예수님을 높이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예수님이 누구인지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이 누구입니까? 세상 사람들도 예수님은 다 압니다. 그러나 그들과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의 대답에 차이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이십니다라는 고백이 먼저 되어야 합니다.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그 옷과 그 다리에 이름을 쓴 것이 있으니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라 하였더라. 예수님은 하나님이셨지만 우리를 지극히 사랑하셔서 육신의 몸으로 이 땅에 오시고 고난을 당하시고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리사 우리 모든 죄를 속량하신 분이십니다. 그분은 사흘 만에 부활하셨고 2000년 전 역사 속에서 오셨다가 하늘로 올라가셨지만 지금도 예수님은 살아계셔서 반드시 다시 오실 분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에 대하여서 어떠한 마음가짐을 가지고 계십니까? 우리가 죄를 지어 지옥문으로 들어가 끔찍한 고통의 나날을 보낼 수 있었는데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사하여 주셔서 지옥문을 면하게 해주셨습니다. 그런 깨달음이 내 안에 생길 때 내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의 은혜 앞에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습니다. 침례 요한도 메시아가 올 것은 알았지만 누구인지 몰랐는데 성령께서 알려주셨다고 말합니다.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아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예수님 앞에 우리가 간구하고 기도하며 내가 믿는 예수님에 대해 생각할 때 그 예수님께서 내게 축복과 기쁨과 화평과 넘치는 복을 주시는 분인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분이라는 본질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나는 예수님 앞에서 쓰임받는 사명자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는 사람이 있는데 나보다 앞선 것은 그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내가 와서 물로 세례를 베푸는 것은 그를 이스라엘에 나타내려 함이라 하니라. 세례 요한은 자신이 누구인지 알았기 때문에 예수님을 영접하며 예수님이 공생애로 나아가는 길목에 사명자로서 인생을 보냈던 자였습니다. 침례 요한은 당시 종교 지도자인 바리새인들에게 거침없는 말을 하며 기세가 등등하였으나 자신이 누구인지를 분명히 알았기 때문에 뒤에 오신 예수님을 알아보고 무릎을 꿇습니다. 우리들은 왜 존재하며 직분을 주시고 공동체에서 신앙생활을 하게 하셨는지에 대해서 분명히 깨달아야 합니다. 간혹 자신이 가진 직분이 세상의 권력과 명예인 듯 자부심이 가득한 나머지 종종 불협화음을 일으키며 상처를 내는 분이 계십니다. 교회에서 직분을 받았을 때 열심히 하지만 실상은 자신의 유익과 명예욕이나 권력을 위한 열심을 내는 분들을 만나기도 합니다. 그분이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실까 궁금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맡은 직분들을 행할 때 누구를 위해서 행하고 계십니까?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일들이 정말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지를 고민하고 서로 화합하면서 하려는 노력을 많이 해야 합니다. 바리새인들은 하나님 앞에 열심히 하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들 중에는 틀림없이 선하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신앙생활을 한 영혼들도 있었겠지만 한 사람의 영혼을 구하기 위해서는 많은 사랑과 헌신이 필요한데 많은 바리새인들이 종교인으로서의 삶만 살았습니다.
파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귀인 한 사람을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생기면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하는도다. 우리는 어떤 직분을 가졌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 앞에서 한마음 한뜻이 되어선 내가 누구인지를 알고 나보다 남을 더 섬기면서 함께 나가는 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공동체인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신앙을 가져야 합니다. 침례 요한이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진리를 알았기 때문에 제자들의 질문 속에서도 올바른 말씀으로 주님을 높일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통해서 많은 말씀을 배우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올바른 신앙으로 하나님의 뜻과 마음을 이해하고 믿는 사람만이 주님을 높일 수 있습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예수님께서 서로 섬기면서 사랑하고 용서하라고 하셨지만 우리들은 머리로는 잘 알면서도 화가 나면 화를 삭이지 못하고 행동으로 실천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우리가 용서하고 사랑하는 그 행위가 그저 말씀을 실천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 같지만 그 행위 속에서 주님께 순종하며 높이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는 대항하지 아니하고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하나님께 은혜를 받고 믿음이 크다고 생각하는 교만한 자들은 죄와 싸우다 무너질 수 있습니다. 항상 믿음의 주를 바라보고 겸손함으로 사랑하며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